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는 겁니다. 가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y는 2의 절대값 x므로 그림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2죠. 그 다음에 나는 주기가 2라는 거고 함수가 로그이기 때문에 양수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1이고 2고 3이고 4고 5고 6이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게 함수값이 2를 넘어갈 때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요 값이 y가 2일 때가 x가 2n의 제곱이 되어서 4n의 제곱, 즉 짝수일 때 관심이 있습니다. 즉 4n 제곱 콤마 2를 지날 때 그 개수가 an입니다. 그러면 2,2를 지나면 이 그 로그 함수의 정점이 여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2,2를 지날 때는 그림이 이렇게 되어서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 다음에 4,2를 지나면 그래프가 여기를 지나가야 되므로 이렇게 되어서 이때는 3개가 됩니다. 6,2를 지나면 여기가 되므로 이렇게 되어서 5개가 됩니다. 그래서 알 수 있는 것이 뭐냐? 2k가 2k, 2가 되면 이 점은 몇 개가 되느냐면 되면 이게 2k 빼기 1이 됩니다. 그러면 4n 제곱 빼기 2인 경우는 이것이 2 곱하기 2n 제곱 2가 되므로 an은 4n 제곱 빼기 1이 됩니다. 그러면 구하는 것이 시그마 n은 1에서 7까지 4n 제곱 빼기 1이므로 4 곱하기 6분의 7, 8, 15 빼기 7입니다. 그래서 3, 2, 6, 5, 4를 하면 20, 140, 560 빼기 7이 되어서 553이 됩니다.